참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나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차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극동방송이 참 큰 일을 한다고 했는데 직접 이렇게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그런 기도하는 모습, 또 여러분들이 주님을 향하는 마음, 이런 것을 볼 때 참 존경되기도 하고 역시 우리 극동방송이구나, 내가 시청을 참 잘했구나. <laughs> 바닷가에서도 저는 라디오를 틀고 그 관광객들이 참 많이 오거든요. 일부러 좀 볼을 많이 높여요. 시내에서는 못 할 낀데 판장에서는 그래도, 그래도 저가 대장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서울 사람들 보고 일부러 들으라고 이게 볼을 많이 놓고 하는데 오고 가는 사람들이 아, 이 바닷가에서 어떻게 이렇게 극동방송 다 틀어놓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께 감사하고 참 은혜스럽습니다. 저희 부친은 그 원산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저희 누님들도 원산 사람이고, 일사후퇴 때 이제 저만 여기 이제 내려와서 주문진에서 태어나서 또 수산 학교를 나와가지고 아프리카에 한 십 년 동안 거기서 이제 원양어선 생활하다가 거기서 이제 선교사들도 많이 이제 또 교제를 하다가 귀국해서 지금까지 이제 주문진에서 어부로서 바다에 고기를 잡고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명절날에 참 이해를 못했어요. 아버님이 명절날 소주 한 잔을 딱 마시고는 북쪽을 향해서 이렇게 계속 우, 우시더라고. 그럼 또 소주 한 잔을 마시고는 두만강 노래를 부르고. 그래 어린 저의 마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왜 저렇게 이 명절날 이 좋은 날에 왜 울까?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아버님의 그런 나이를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 저도 모르게 어떻게 내 마음속에 나는 북한의 핏줄이라는 어딘가 모르게 강인한 그런 그 피가 흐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자녀들에도 그래요. 너희들은 강인한 핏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어떠한 얼음이 있더라도 우리 북한 사람들은 다 헤쳐나간다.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항상 너희들 마음속에는 북한의 피가 흐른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는 의리가 있고, 우리는 가족애가 있고, 우리는 정이 있고, 우리는 강간찬 핏줄이다. 그래서 저도 어딘가 모르게 나이를 먹으니까 내 자녀들한테 이제 얘기를 이렇게 음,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얘기를 이렇게 한다면 구레네 시몬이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할 때 구레네 시몬 같은 사람이 내가 아니냐, 북방성경 당연히 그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많이들 했어요. 젊었을 때는 교회 청소한다고 진짜 멋지게 시간 다 보냈고, 나이를 이제 어느 정도 먹어놓으니까 사십 대 후반부터는 이제 교회 건축한다고 바다에서 땀 흘려서 열심히 번 돈을 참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약간 어려움이 있게 오더라고요. 음, 그렇다면 후회는 안 하지만도 그래도 경제는 경제니까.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바닷가에는 인력량이 상당히 심해요. 음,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와도 좀 잘 적응하지 못하고 또 한국 사람들은 잘 안 하고, 그래서 바다에서 이제 돈은 벌어야겠고, 그래서 생각 중에 아, 우리 그 북한 형제들 데려다가 선장을 훈련시키고 어, 이들에게 배도 임대해주고 하면은 우리 북한 형제들도 벌어먹고 나도 벌어먹고 저 자신의 돈을 벌라고 북한 형제들을 이제 찾았어요. 그래 이쪽 저쪽 여러 가지로 이제, 이제 했죠. 그래 이제 북한 친구들이 이제 오니까 자연스럽게 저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복음 전하고, 복음 전하다 보니까 교회 가게 되고, 교회 와 보니까 이제 제자 이제 훈련시키고, 그런데 제자 훈련을 시키면서 뭔가 좀 부족하더라고요. 내 능력으로서는 이게 참 한계구나. 그러면서 이제 북방 선교하고는 제가 참 인연이 없는 것 같은데도 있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 가장 그 이렇게 이제 영향을 줬던 것은 제가 이 방송이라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늘 극방 방송을 틀면은 북한에 대해서 전파 사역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속으로 항상 그랬어요. 아, 참 좋은 일을 하는구나. 아, 그래. 내가 뭐 적은 돈이지만은 성경을 내면 이것이 내가 북한에 좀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해서 북한에도 복음 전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해서 나는 하나의 작은 업으로서 살아가지 뭐 큰 꿈과 이런 것은 나는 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 극동방송 사니까 작은 헌금이나마 또 기도하고 그래서 참 극동방송 훌륭하고 하는데, 그 방송이 저의 어느 한쪽에서 싹 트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느 한쪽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그 바다를 또 하나님께서 기르신 이 홍게를, 그래서 저는 이제 기름값만 대고 가서 이렇게 그냥 잡아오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참 저 직업이 너무 좋아요, 아주. 음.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북한 친구들을 이렇게 그 와갖고는 뭐 식구들 한번 와라 오라는 게 이렇게 그 작업장이 주문진의 그 바로 관광지 앞이에요. 어, 최고 요충지. 그러니 처음에는 뭐 너네 친척들 이렇게 뭐 데리고 오라 이렇게 하니까 한 열 명씩 데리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그냥 길러놓은 홍게 바다 가서 그냥 잡아가지고 그들을 이렇게 섬겼지요. 뭐 또 늘 이렇게 뭐 자랑이 아니라 이제 늘 섬기는 마음이니까. 사서는 내가 못 주지. 그러나 이제 잡아온 거 A급은 내가 못 줘도 B급은 이제 같이 그 항구 안에서 서울 사람들은 굉장히 부러워해요. 바로 옆에서 이렇게 먹는 걸 굉장히 부러워하더라고. 근데 저를 알고 있는 우리 북한 형제들은 특권이야. 예. 그리고 요 와서 같이 이제 앉아서 홍게를 먹고 또 특권으로서 또 주차장도 이제 저 파워를 이제 또 하고, 그러니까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그 처음에는 뭐 같은 이렇게 예수 믿는 이렇게 사람이니까 교회 얘기를 막 이렇게 해도 다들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참 잘 들어요. 아, 그래. 아, 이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게 반반이에요. 예, 예수 믿는 사람 반, 예수 안 믿는 사람 반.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잘 듣고 교회 얘기해도 반항, 우리는 한국 사람은 아무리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있어도 좀 본인들이 할 얘기는 하잖아요. 어, 본인들 할 얘기는 한다고. 아, 뭐 교회가 못하고 또 얘기하는데, 아, 이 북쪽 형제들은 전혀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내가 홍게를 줘서 그런가, 내가 교회 반대하면 홍게를 <laughs> 못 먹을까 그래서 그런가, 이, 이 교회 얘기하고 막 하나님 얘기하고 막 찬양하고 기도해도 이 거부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좀 이상하더라. 그래서 어느 순간에, 야, 이게 뭐 먹고 즐길 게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반반씩 오니까 예배도 한번 드려보고 또 뭐 목사님들 옆에서 초청해서 야, 영접기도를 하자 해보니까 작업장에 조그만 그 예배당을 하나 만들었어요. 우리 선원들, 그다음 그 주위에 이제 뭐 알코올 중독자 이런 분들 와갖고 이제 이렇게 예배드리고 그래요. 그 열대 명이 왔는데 사실 그 열대 명이 한 달에 한, 한두 번씩 그게 제가 이제 초청을 해요. 홍게 뭐 남는 거 가지고 쪄서 같이 먹고 하니까 저는 돈의 부담은 전혀 없더라고요. 근데, 야, 진짜 홍게들 좋아하더라고, 좋아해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홍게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 홍게 이제 먹고 얘기하다 보고 이제 목사님들 보고 영접 기도하라니까 그게 효과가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어, 효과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야, 이게야, 이게 참 잘만 생각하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겠다. 그런데도 뭔가 어딘가 좀 부족하더라고. 제가 이거 뭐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혼자서 그냥 뭐 좋아가지고 뭐 이리저리 날 땠는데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하나가 왔어요. 제가 이제 바다에서 이제 홍게를 잡아오면은 저희 집사람이 저희 주문진 항구에서 이 홍게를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싸게는 안 주지만은 바가지는 안 치워요. 그리고 또 특히 목사님들이라면 우리가 또 알아서 또 몇 마리 좀 더 챙겨주고, 또 크리스찬들이라면은 예, 살 있는 거 좀 빼고 살 있는 거 좀 넣어주고, 그냥 크리스찬들한테 제가 이제 최선을 이제 다 해요. 다 하는 중에 한 몇 년 동안 이 홍게 저희 고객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은 홍게를 이렇게 사가면서 제가 이렇게 볼 때도 상당히 좀, 예, 인품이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교전 이분이 서울에서 북방 선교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려올 때마다 저도 한 교제를 참 많이 했어요. 그전에는 제가 이제 북, 그, 북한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이분이 이제 뭐 홍게를 싸게 주니까 서울에 한번 뭐 놀러 오라 뭐 이러고 장로님이신데 서울로 놀아 그래서 가보니까 지금 이제 요런 모습으로 북한 형제들 이렇게 몇 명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굉장한 충격도 받고 도전도 받았고, 야, 이 북방 선교는 이 극동 방송이라고 저 서울이 큰 교회에서는 하고 아주 대단한 선교사들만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조그만 데서 이렇게 모여가지고는 찬양하고 그 북한 형제들하고 예배드리는 이런 모습 보고는 제가 도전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저는 조건이 너무 좋은 거예요. 서울 사람들이 주문진은 무조건 관광 올라 그러지. 하나님께서 잡아놓은 홍게를 저는 그냥 잡아오지. 그리고 저 직업이 또 바닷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분한테 이런 거 있으니까 좀 도와달라 하니까 이분이 아주 저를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북한의 특성, 북한의 예배드리는 방법, 교육을 많이 받았지요. 주문진을 다시 내려와서 그냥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홍게를 먹고 끝날 일이 아니다. 어차피 나는 최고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나는 어부고, 그리고 홍게를 공짜로 잡아오잖아요. 그래서 홍게를 잡아와서 이분들한테 먹이고, 그 다음에 먹는 것으로 끝내지 말자. 단 하루라도 어, 예배를 드리고 부흥하자. 그래갖고 조금 이제 범위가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정식으로 주문진 북방선교회 설립을 이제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실향민들을, 예, 제가 조직을 했어요. 제가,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도 어딘가 모르게 이 북한의 피가 흐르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만 이 북한의 피가 흐르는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여차저차해서 이렇게 북방 선교를 하려나 같이 하려 합니까? 하니까 이분들 그러는 거예요. 야, 나도 실향민이야. 야, 나도 북한에 뭔 가족이 있어. 근데 다 이구동성으로 가슴에 북한에 대한 그 뭐라 연민의 정의를 해야 됩니까? 아니면 그 같은 크리스찬들이니까 기도의 대상이라. 근데 막연하게 기도만 했는데 막연하게 어떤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열정은 있는데 이 방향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렵게 하지 말고 우리는 뭐 큰 교회도 아니고 우리 주위에 있는 탈북 형제들을 만나자. 우리가 직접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고, 그리고 그, 그분들이 우리나라에 아주 기초적인 법을 잘 모르고, 또 저도 아프리카에서 한 십 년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 모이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제가 참 잘 알아요. 그래서 이거 하자니까 의외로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제가 워낙 또 주문진에서 별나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소문이 좀 많이 났지요. 그러니까 형님은 동해에서 맡아가지고 내가 다녀보니까 서울 쪽에는 그 북한 선교하는 게 참 많은데 우리 요 동해안 영동 지역은 내가 알기로는 우리 극동방송밖에 없는 것 같아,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한번 해보자. 우리는 뭐 크게 하지 말고 직접 우리는 찾아가자. 그리고 형님들이 어, 동생이 돈을 벌어서 자비로 다 대라. 그래서 동해에 있는 사람은 동해 북한 형제들 찾아가지고 그들 전도하고, 강릉에 있는 사람은 강릉에 있는 사람들하고, 그럼 제가 중심에 센터가 돼갖고 우리는 뭐 남한테 손도 빌리지 말고 내가 바다에 가서, 예, 우리 갈릴리에 걸리는 홍게는 저희 담임 목사님이 항상 그래요. 천성배 <laughs> 목사님이 항상 갈릴리에 걸리는 홍게는 사명감을 갖고 건다고. 홍게가 갈릴리 그물에 <laughs> 많이 걸어줘야지. 예, 이 성게한테 이 헌금을 내니까, 예, 음, 갈릴리 이 걸리는 홍게들은 무조건 사명감을 갖고 걸어주니까 신경 쓰지 말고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자고. 저도 그 우리 그 이제 실향민 조직을 이제 만들었어요. 저희들이 자비로. 그리고 웬만하면은 제가 이제 바다에서 이제 홍게를 잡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경비로 하고, 저희 집에도 조금 북한 형제들이 이렇게 몇 명이 와 있어요. 어, 몇 명이 와서 같이 이제, 이제 선장 훈련을 받고, 제가 또 배가 몇 척이 있어가지고 또 그들한테 임대해주고 하니까 연출해서 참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제가 이 팜플렛에다가 홍게를 딱 그려놨어요, 그냥. 예, 그래서 이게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실향민들 딱 모이자. 모이고 또 영동지역에 각자가 전도인 사람들 마지막 주에 우리 모여서 같이 일일 부흥회를 하자. 일 년에 한 번씩 서울에 있는 그 탈북민이나 우리 또 실향민들이나 모여갖고 우리가 대대적으로 한번, 음, 저기 모여서 부흥회하고. 제가 왜 이제 이런 것을 안 하면은 제가 애국에 십 년에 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타지에 나갔을 때 그 심정을 제가 너무 잘 알아요. 예, 저도 아프리카에서 한 십 년 있었으니까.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왜 북한을 보고 눈물을 흘렸는지 그걸 이해가 가요. 예. 그리고 저도 바닷가 사람이라서 아, 여, 여러분들의 심리도 잘 알지만은 바닷가에서 파도와 태풍과 싸움하는 그 사람들의 심리도 잘 알아요. 그래 북한 형제들이 가끔마다 그래요. 남조 사람들이 이걸 만났는데 선준철 이렇게 강인한 사람 못 봤어요. 야. 딱 그러더라고요. 저하고 이 북한하고는 너무 체질이 잘 맞아요. 예, 그리고 너무 기쁘고, 예, 너무 행복하고. 예. 이분만 말씀을 더 드리자면은 뭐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은 그 교회 건축한다고 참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음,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좀 쉬려고 마음 먹었어요. 지금까지 하나님 일을 해, 했으니까 이제 그만 좀 쉬자. 아, 그만 쉬자. 그리고 나도 뭐 자가용사하고 나도 뭐 축구 좋아하는 동호회 가서 어, 공도 좀 차고 어, 수협에 가서 좀 음, 밥도 사주고 이제 좀 지위도 얻고, 지금까지 젊었을 때부터 교회 가서 청소하고 예, 있는 돈 없는 돈 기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으니 이만큼 해서 나도 됐다. 이제는 딱 쉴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이 북방 선교라고 북한 형제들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참 하나님께 다시 한번 기도를 했지요. 근데 저는 저가 북방 선교라고 저가 북한 형제들한테 복음 전하고 저가 이제 참 멋있다고 한 것 같은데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더 이 말씀이 있게 되고 이제 또 더 판장에서 이제 두 번 싸움할 거 한 번 싸움하고, 예. 그리고 더 크리스찬으로 삶 살아야겠다. 기도도 그동안 참 형식적으로 기도했는데 진짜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더라고요. 예, 진짜 아, 이 북한을 형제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해보니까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 또 극동방송도 있고 저도 또 거기서 또 하고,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북방 선교 이전에 하나님께서 저를 다시 살리시더라고요. 옛날 젊었을 때 그런 열정, 그 다음 오십 대 후반에 있으면서 그런 교회를 그런 건축을 위한 그 열정, 그리고 육십 대 이 나이에 다시 북방의 선교의 꿈을 안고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해요. 특히 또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늘 혼자서 교회 부흥은 늘 외쳤지요. 어떻게 하면 교회가 이게 부흥이 될까? 지금까지 신앙생활 했는데 기도하는 방법도 알고, 뭐 말씀 듣는 방법도 알고, 설교하는 방법도 알고, 전수 전략도 알고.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그냥 교회가 코로나 문제도 있고 이 문제도 있고 저 문제도 있고 그래갖고는 항상 혼자서 고민을 많이 했지요. 어떻게 하면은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그리고 이 교회가 부흥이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까 막연하게만 생각했지, 저 자신을 돌아보니까 저거 직접적으로 복음 전하는 건 거의 없더라고요. 예. 그저 다 나를 아니까 당연히 저놈은 예수쟁이고, 당연히 저놈은 전도하는 놈이고, 당연히 저놈은 교회에다가 헌금하는 놈이고, 당연히 다 아니까 그렇게 깊이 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교회에 앉아가지고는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부흥할까 그것만 생각했지 내가 몸을 움직이진 않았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이렇게 주문진의 북방 선교를 설립하고 또 이 북한 형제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이 북한 형제들한테 선교를 하다 보니까 다시 내가 옛날에 배웠던 거, 전도하는 방법, 그들 섬기는 방법, 내가 왜 바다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이 방법을 지금까지 배운 게 새롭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말은 북방 선교를 하지만도 다시 한번 공차는 내 동호 회원들한테도 이제 정식적으로 북한 형제들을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그 마음이 있고 기도하고 말씀을 다시 보고 행동을 다시 조심하게 하다 보니까 내 주위에 있는 우리 공차는 동우회 이 사람들한테도 정식적으로 하나님 한번 만나봐라. 북방 선교를 위해서 다시 기도하고 이 북한 형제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내가 북방 선교도 중요하지만 내 이웃에 있는 형제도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다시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옛날에 배웠던 거 이런 모습을 다시 한번, 아, 예수 한번 믿어봐라. 그리고 그동안 배웠던 복음을 한번 전해보고. 그러니 제가 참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저가 그거예요. 북방 선교가 저를 하나님께 쓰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다시 변화를 받는구나. 내가 다시 성령님과 동행하구나. 내가 하나님과 다시 교제를 하는구나. 진짜 내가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그동안 교회에서는 뭐, 뭐 지위가 높으니까 총수는 밑에 하는 애들이 하고 전도는 <laughs> 목사들이나 하고 그랬는데, 이 북방 선교를 다시 하면서 내 교회를 먼저 내가 좀 챙기자. 어, 내 가족을 먼저 챙기자. 내 이웃을 먼저 챙기자. 예. 그래서 끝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가 북방 선교를 하면서 참 하나님께 기쁘고 감사하고 참 저 자신도 많이 변하고 참 고맙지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제가 진심으로 대표로 여러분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